요즘 건강식이라며 찾는 빙당, 잘못 먹으면 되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음식에도 넣고 차에도 넣고 설탕보다 낫겠지 하고 무심코 드시고 계신가요? 하지만 빙당, 그 달콤함 속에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꿀 건강 TV. 빙당은 자연당이 아닌 정제당입니다. 당도는 낮아보이지만 혈당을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특히 당뇨병이나 지방간이 있는 분들에겐 치명적일 수 있어요. 또한 칼로리가 결코 낮지 않기 때문에 다이어터 분들은 피해야 하며 최근 연구에선 정제당을 자주 섭취하면 간 기능을 손상시켜 지방간이나 심하면 간암과도 연관이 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빙당을 그대로 입에서 녹여드시는 경우 천천히 녹는 특성으로 인해 오래 녹이다 보면 치아 사이사이에 당이 고이게 되며 충치 유발 위험도 크고요. 특히 음료나 음식에 녹여서 먹는 습관은 섭취량을 인지하지 못하게 만들어 더 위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한 생활 함께 해요. 빙당은 건강식이 아닙니다. 하루 5g 이하 티스푼으로 딱한 스푼만 기억하세요. 달콤한 유혹을 조심해야 합니다. 제대로 알고 적당히 먹는 게 진짜 건강입니다.